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모델하우스에서 근무하는 이관훈 팀장입니다. 해당 현장은 의정부시 금호동 369-3번지에 위치한 지하 5층부터 지상 42층까지 4개 동 156세대로 조성될 1군 브랜드 대우건설에서 시공하는 초역세권의 아파트로 전세대 파노라마 뷰를 시작으로 탁 트인 단지와 넉넉한 주차시설을 갖춘 아파트로 2027년도 12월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자, 저희 푸르지오 클라시엘 아파트의 프리미엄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푸르지오 클라시엘 현장은 동호역을 도보로 단 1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에 있습니다. 또한 2028년도 GTX-C노선 개통 예정이 되어 있어 추후 GTX 개통 시 역삼역까지 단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거주는 물론 투자 최적의 아파트이며 프리미엄은 보고 있는 현장입니다. 두 번째, 단지 인근 바로 5분 내에 신세계백화점을 비롯하여 대형병원, 대형마트, 관공서들까지 모두 위치하고 있는 완벽한 생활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푸르지오 클라시엘은 호텔식 컨시어지 시스템 도입으로 타 단지와 차별화되어 입주민들이 최고의 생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여 명품 럭셔리라는 수식어를 쓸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어린 자녀들이 안전하게 등교하고 가능한 초등학교뿐 아니라 명문 중학교, 명문 고등학교, 명문 학원가까지 도보로 가능한 명품 학군 밀집 아파트입니다. 네 번째는 직주 근접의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 저희 단지 주변으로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 또한 2028년도 입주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탄탄하고 풍부한 배후 수요를 잘 갖추고 있어 그에 따른 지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고 동시에 직주 근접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단지 앞 해당 지역을 대표할 만한 부용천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다양한 산책로까지 잘 조성되어 있고 도심 속에서 자연환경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계약 조건과 분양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저희 푸르지오 클라시엘의 경우 계약금이 단 5%면 계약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청약통장이 전혀 필요 없으며 1차 계약금 1,000만 원만 있으시면 본인이 희망하시는 동호수를 선정하실 수 있고 추후에는 계약금 5%에 대한 잔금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저희 현장은 올 11월부터 전매 후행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현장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조금 서두르셔야만 희망하시는 로얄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계실 구독자 여러분들께 위 언급해드린 장점 말고 이 말은 꼭 드리고 싶은데요. 최근 자재비와 인건비가 급속도로 오른 탓에 분양 가격들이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푸르지오 클라시엘 아파트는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분양 중에 있으며 최고급 아파트에 들어가는 호텔식 컨시어지 시스템 도입으로 그야말로 럭셔리 아파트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끝으로 사업지 주변 개발 호재들이 많다 보니 일일이 말씀드리지 못한 점은 양해해 주시고요. 저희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럼 전용 110타입 유니트 영상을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내 집 마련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